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Docker 파일 multi-stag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stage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docker build를 이해해야 되는데요. 알다시피 docker build는 이 Docker 파일을 참조를 해서 Docker 이미지를 만들게 됩니다. Multi-stage는 여기서 확장된 개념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미지 base를 여러 개 사용해서 Docker 이미지를 만들게 됩니다. Docker 이미지를 만드는 개념은 같은데 이제 이미지 base를 여러 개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전에 봤던 이 Docker 파일 보시면 이 from을 사용해서 이미지 base를 한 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 multi-stage를 사용하게 되면 지금 보신 것처럼 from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미지 base를 총 두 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from 키워드가 여러 개 있을 경우에는 multi-stage를 사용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from을 기준으로 작업 단위는 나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분리된 작업을 stage라고 부르게 되고 이 Docker 파일에서는 from이 두 개이므로 stage 1, stage 2 총 두 개의 stage로 구분이 됩니다. 이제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거는요. 마지막에 실행된 stage가 Docker 이미지로 반영이 되게 됩니다. 결국은 stage를 두 개를 썼지만 stage 1이 실행되고 stage 2가 실행이 되므로 가장 마지막에 있는 stage 2가 Docker 이미지로 반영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docker run 또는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컨테이너 CLI로 실행을 하게 되면 우분투 16 버전인 버전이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됩니다. Etc lsb release는 이제 우분투에 대한 버전 정보가 담겨져 있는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16 버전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걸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제는 저희 github Dockerfile multi-stage라는 하나의 repo가 있고요. 이걸 참조를 해서 예제를 실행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미리 켜놨고요. 방금 이제 발표 자료에서 봤던 예제는 이 multi-stage example라는 Docker 파일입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stage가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첫 번째 stage는 우분투 18 버전에 대한 버전을 출력을 하고 두 번째 stage는 16 버전에 대한 운영체제 버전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 이미지를 build를 해볼게요. 저는 명령어를 미리 README에 적어놨습니다. Docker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 nerdctl 대신 docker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Docker를 사용하지 않아서 nerdctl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제 이 명령을 그대로 복사해서 build를 하게 되면요.
네. 지금 build가 잘 수행이 되었고 저는 캐시가 남아 있어서 이런 cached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잘 보시면 docker build를 하는 순간 stage 1, stage 2라고 이렇게 출력이 돼요. 결국은 여기 앞단이 stage 1, 즉 우분투 18 버전이 stage 1이 되고요. 그리고 stage 2는 우분투 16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docker build를 하게 되면 이 from에 있는 이 작업 단위가 전부 다 실행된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이제 캐시가 되었기 때문에 cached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한번 실행을 해봐야겠죠? 실행은 이제 docker run으로 실행하시면 되고요. 그대로 복사해서 실행을 하시면 이제 놀랍게도 이 우분투 18 버전과 우분투 16 버전이 모두 다 build에 참여를 했는데요. 가장 마지막에 우분투 16 버전만 출력이 되게 됩니다. multi-stage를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고요. 첫 번째는 이 Dockerfile 공식 문서를 좀 참조를 했습니다. 그 정답은 바로 이 이미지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docker 공식 문서처럼 필요하지 않은 artifact를 정리해서 이미지 크기를 줄일 수 있고 이런 구현된 기술이 multi-stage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필요하지 않는 artifact라는 용어가 나오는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가장 적합한 애가 build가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이 이 multi-stage에 가장 적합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build가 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은 이 build를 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또는 도구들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뭐 Go 언어 같은 경우에는 Go 언어를 설치해야 되고요. C++인 경우에는 뭐 GCC 플러스 여러 가지 기타 라이브러리들을 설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frontend 같은 경우에는 npm 패키지 그리고 기타 등등 yarn 패키지 등을 설치를 해야 되고요. 이런 불필요한 패키지들이 용량을 매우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가 있냐면 스테이지를 두 개로 나눠요. 스테이지 한 개는 단순히 이제 build만 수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npm build라고 예제를 들었는데 단순하게 build만 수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 build npm build를 하게 되면 이제 HTML, CSS 등 이제 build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 결과물을 stage 2에다가 복사를 해서 이제 바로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아까 가장 핵심 키워드가 뭐라 했죠? 마지막 스테이지가 docker 이미지에 반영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스테이지에는 이 build에 필요한 도구를 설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식문서에서 보이는 것처럼 필요하지 않은 artifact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를 줄일 수 있는데요. 좀 말이 어렵죠. 그래서 예제를 들어보도록 합니다. 여기서는 앞서 봤던 npm에 대한 예제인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from이 두 개가 있어서 multi-stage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multi-stage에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as를 통해서 alias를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stage는 builder stage고 그 다음에 두 번째 stage는 production이라는 stage입니다. 이렇게 stage를 이름을 붙일 수 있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alias에서 붙은 것처럼 첫 번째 stage에서는 npm run build를 하기 위한 npm 설치와 그리고 이 npm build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build 결과물이 HTML, CSS 등 여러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 stage에서 여기서 만들었던 build 결과물을 이 copy from 명령을 통해서 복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 이 두 번째 stage 입장에서는 이 npm과 그리고 기타 등등 npm build에 필요한 패키지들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용량이 매우 적어집니다. 단순히 build 결과물만 복사해서 nginx로 실행할 뿐입니다. 그 결과를 볼 건데요. 지금 위에 있는 이미지는 stage가 한 개일 때의 경우고요. 아래는 multi-stage입니다. 그래서 multi-stage는 이 예제이고요. 그리고 single stage는 이 from을 하나에 다 넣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결과만 보자면 지금 보시면 one stage, single stage는 사이즈가 747메가예요. 즉 docker 이미지가 747메가라는 소리고요. multi-stage는 docker 이미지가 놀랍게도 26메가입니다. 눈으로 봤을 때도 거의 200% 이상 줄어들었죠. 그래서 docker 공식 문서에서 언급한 것처럼 이 multi-stage를 사용하게 되면 이 docker 이미지가 엄청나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 예제를 한번 저희가 실습을 해보려고 해요. 예제를 보시면 이 one stage가 single stage고요. One stage Docker 파일 보시면 from이 하나 있는 걸 봐서는 이 stage가 하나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 npm run build를 하기 위해서 curl도 설치하고 Node.js도 설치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타 등의 라이브러리를 설치할 겁니다. 단순히 이 curl이나 Node.js를 설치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실행을 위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 종속성이 걸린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요. 그래서 용량이 이제 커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npm run build를 하고 여기서 이제 nginx를 또 설치하죠. 그러면 nginx 실행하기 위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들이 설치가 되고 더 docker 이미지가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행을 해볼게요. 수행을 하면 네, stage 한 개라는 여기 명령어를 그대로 수행하시면 돼요.
stage 한 개라는 명령을 그대로 수행하게 되면 저는 미리 했기 때문에 다 캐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수행이 끝났고요. 아마 처음 실행하신 분들은 한 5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행이 잘 끝났고요. 이미지 크기를 살펴볼게요. 저희는 이제 실행의 초점이 아니라 이미지 크기를 보는 거에 초점을 둘 겁니다. 복사가 덜 됐나? 네. 그래서 입력을 하게 되면 지금 사이즈가 747메가로 돼 있죠. 그래서 나는 단순히 HTML, CSS 결과, build 결과만 Nginx 실행하고 싶을 뿐인데 747메가 Docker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단점이 있냐면 결국은 운영할 때 버전별로 이 Docker 이미지를 관리하게 돼요. 그래서 0.1, 0.2, 0.3, 0.4 이렇게 관리하게 되는데 4개, 2개만 해도 일단 1.4기가고요. 3개를 하게 되면 2.1기가죠. 그래서 불필요한 storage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운영할 때 매우 부담스러운 특성입니다. 그래서 이걸 multi-stage로 나눠서 Docker 이미지를 줄일 수 있는데요. multi-stage 예제를 볼게요. multi-stage를 보면 from이 두 개 있죠. 그래서 stage가 두 개고요. 위에는 단순히 npm run build를 하기 위한 Node 공식 Docker 이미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는 Nginx 공식 이미지를 사용해서 이 npm run build 결과물을 그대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카피를 사용해서 이 alias 건 stage에 from을 통해서 이 build 결과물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하기 위해서 stage 2개라는 명령을 실행을 할 거고요. 수행을 하게 되면 저는 미리 실행을 했기 때문에 캐시가 되어 있습니다. 잘 수행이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이미지 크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미지 크기 확인해 보면 놀랍게도 전에는 740메가였는데 지금은 정말 많이 줄어든 26메가입니다. 눈으로 봐도 엄청나게 줄어들었고 운영하는 입장에서 이 storage 크기를 줄이는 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multi-stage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multi-stage를 사용하는 이유가 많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Docker 이미지 크기를 줄이는 하나의 대표적인 사례를 봤는데 그 이외에도 이 stage를 병렬로 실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병렬을 실행해서 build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BuildKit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고 병렬을 실행하려면 이 stage가 뭔가 관계가 없어야 됩니다. 아까는 이제 관계가 생겼잖아요. 이 copy from을 통해서 이 builder라는 stage와 production stage와 관계가 있었는데 병렬 stage를 하기 위해서는 이 관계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좀 까다로운 조건이긴 한데 뭔가 내가 작업 속도를, build 속도를 높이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multi-stage를 사용해서 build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